이렇게 얘기하면 끝날 거를 앞에 너무 장황하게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길게 한 것 같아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오늘 월요일장이 시작이 됐는데요. 오늘도 시장은 좀 짜증나죠.
야, 이 새끼야!
최근에 이제 시장이 계속해서 좀 어렵기도 어렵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다 보니까 많이들 좀 지치고 좀 힘들기도 하고 좀 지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이런 아주 막 기분 좋게 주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 이번 주 월요일도 또 이제 거기에 대한 또 이런 어떤 지루한 시장이 좀 연장된다 이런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좀 다들 월요일장 기분 좋게 출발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주 후반에 가서는 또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을 판단하기도 판단하지만 어떻게 될까 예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금요일날 못 보신 분들은 금요일날 업로드 시킨 내용이랑 이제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가장 우려 요인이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 즉 인플레이션이 발생되니까 지금 원자재 가격이니 곡물 가격이니 다 싹 다 오르면서 자산 가격이 다 같이 오르면서 인플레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니 여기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주식시장이 떨어지지 않을까, 금리가 인상이 되고 이런 이제 우려감이 있다는 건데요. 금리가 금요일날 추가적으로 더 올랐습니다. 그래서 1.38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하는 요인 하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자, 지금 유가도 최근에 이제 고공행진하고 있고, 최근에 구리값도 거의 더블 올랐습니다. 구리값, 비철금속 가격도 다 오르고 있고 철강 가격도 오르고 있잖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곡물 가격까지 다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든지 다 물가에 연동이 된다는 거죠. 최근에 이제 음식물 가격도 다 제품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고, 비철금속이든 철강이든 오르면 다 제품 가격에 반영이 되니까 인플레이션이 좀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국면으로 접어든 건 일단은 지금 현재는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럴 때 이제 중요한 거는 정책 당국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미국의 정책 당국자들은 다행히도 지금 어느 정도의 물가 상승률은 용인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전에 2008년도 미국의 금융위기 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동성 정책으로 이제 쭉 갔는데 2011년까지 주가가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오고 경기도 회복세로 접어드니까 그때 이제 이제부터는 긴축으로 좀 선회를 해도 되겠거니 싶어가지고 긴축 선회로 살짝 액션을 좀 보였다가 테이퍼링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테이퍼링 이야기 나오고 나서 주가가 다시 급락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 이제 이런 경험을 이미 지금 뭐 파월 의장이라던가 아니면 재무장관으로 임명된 옐런 의장이 다 경험을 했었던, 과거에 경험을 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긴축으로의 전환은 생각보다 경기가 회복된 상황보다 훨씬 더 뒤늦게, 긴축으로 전환을 해야지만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몸으로 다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 때문에 최근에도 멘트를 하는 거 보면 상당히 친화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금리를 걱정할 때, 지금 뭐 인플레를 걱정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계속해서 부양을, 상당히 강한 부양책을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멘트를 쳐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최근에 10년물 국채금리가 갑자기 껑충 뛴다고 해가지고 아직까지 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 우르르 팔고 안전자산 쪽으로 우르르 들어가는 현상보다는 조금 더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국채 금리의 현상을 조금 더 지켜보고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다음 주나 3월 중에, 일단 3월 중에 1.9조 달러, 경기부양책 있잖아요. 경기부양책이 의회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뭐 금요일날 추가적으로 나왔던 소식이죠. 3조 달러 인프라 투자, 뭐 그것까지도 이제 새롭게 준비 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인플레 압력에 대한 우려감을 상쇄시켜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지금 현재 나타난 현상만 가지고 딱 판단하기에는요, 아직까지 주식을 다 팔고 도망가야 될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여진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려감이 커지기보다는 우려감이 좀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제는 채권 수익률이 계속해서 쭉쭉 올라가기만 할 것이냐는 봐야 되겠죠. 우리가 좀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봤을 때 기준선을 1.5로 보면 될 것 같아요. 1.5를 넘어가면, 그것도 단기적으로 빠르게 1.5로 넘어가면, 그러면 시장에 매물 압박이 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거보다 더 커지면 커질수록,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2%까지 간다. 근데 그럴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이긴 합니다만, 그런 상황이라면 아마 이미 주식시장이 많이 때려 맞는 상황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거는 잘 보고 대응을 하긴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오늘 시장이 하락했던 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이제 중국에서 유동성 회수 이야기가 최근에 나오고 있다는 게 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18일하고 19일 날 인민은행이 각각 2,600억 위안, 그리고 19일 날은 800억 위안의 유동성을 회수했다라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그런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100억 위안 규모의 7인물 역환매 조건부 채권을 매입했다라고. 그러니까 유동성을 회수했다라는 건데 이만큼. 그러니까 이런 소식이 나오니까 중국은 여러분들 시차적으로 봤을 때 다른 국가들보다 이 팬데믹 국면이 좀 일찍 끝나가지고 경기 회복이 한 6개월 시차를 두고 먼저 좀 회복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 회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타이밍 아니냐. 그래서 조금만 인민은행이 시장에서 자금 회수하는 모습만 나타나도 와, 긴축으로의 전환이다, 뭐 이렇게 확대 해석하는 좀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확대 해석은 아닐 수도 있죠. 네. 그런데 마찬가지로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미국에서의 긴축과 궤를 같이 하려고 할 겁니다. 자기네가 먼저 긴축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자, 달러는 잘 풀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 자기네가 긴축을 해버리면 안 그래도 지금 무역 분쟁 때문에 중국이 미국에서 어떻게 해요? 무역 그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중국 위안화의 가치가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본인들은 더 부담스럽단 말이죠. 수출함에 있어서 되게 부담스럽다. 수출은 더 감소될 거고 수입은 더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중국도 이 긴축을 하는 시기는 지금 당장이 아닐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좀 이렇게 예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나타났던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근데 긴축으로의 전환을 의미하는 거는 너무 확대 해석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 중국 같은 경우도 1.4% 급락 마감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보면 우리 코스닥 쭉 빠지면서 마감됐고, 코스피도 쭉 빠지면서 마감됐지만, 중국 같은 경우도 오늘 우리 장 빠진 게 결국에는 중국장이 오후에 점심 먹고 와서 중국장 오후에 쭉 급락하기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도 막판에 주가 많이 하락하면서 마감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여기서 이제 쭉 장대 음봉으로 좀 마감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바로 이 긴축에 대한 우려감인데, 여기서 이제 기사 하나만 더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아직 금리는 손을 안 대고 있어요. 중국도, 인민은행도 보면 LPR 금리 10개월째 유지 중이다. 이 LPR 금리가 최근에 일단 시중 금리로 판단이 되고 있는 건데, 여기서 계속해서 10개월째 인상을 안 시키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뭐 이제 제목에 시장 안심시키기란 말도 있는데, 아직까지 인민은행이 본격적으로 긴축으로의 전환을 의미하진 않는다. 유동성 어느 정도 회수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때 또 유동성을 회수하다가 이게 또 이제 문제가 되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유동성을 다시 공급해 버립니다. 시장이 좀 출렁거린다 싶으면 아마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뭔가 매크로 변수가 확실히 움직인 건 맞다. 매크로 변수가 움직인 건 실질적으로 인플레 압력이 생겨나는 것도 팩트고, 그로 인해서 미국 국채금리가 상승하는 것도 팩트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이런 현상을 두고 미국이든 중국이든 정책 당국자들은 지금 긴축으로 갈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인플레는 용인하고 간다. 뭐를? 경기 부양. 그럴 가능성이 오히려 뭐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시장이 지금 이런 이슈들 때문에 출렁거리긴 하지만 이게 급락을 의미하는 하락은 아닐 것이다. 그래서 그냥 변동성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떨어지면 다시 올라오고 올라오면 다시 떨어지고 뭐 이런 현상은 나타날 수 있겠지만 갑자기 지금 급락이다, 우리가 다 팔고 도망가야 된다라는 상황까지는 아닐 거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시장 상황이 좀 많이 어렵고 여러분들 힘들고 이렇지만 뭐 이 구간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주식을 하면 지나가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장이 항상 오를 수만 없는 거 아닙니까? 지나가야 될 구간이고, 이런 구간에서는 당연히 힘든 국면은 우리가 견뎌내야 되는 거고요. 예. 이런 구간이 또 계속 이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런 구간 견뎌내면 또 다시 기분 좋게 또 뭐 단기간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구간이 찾아오니까 항상 1년 365일 주식해서 돈 벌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구간은 잘 견뎌내고 그리고 다시 돈 벌 수 있는 구간에서 벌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시고 좀 편하게 시장 보시고요. 대신에 지금은 시황이 상당히 중요한 국면인 건 맞으니까, 예, 이럴 때일수록 이 이슈, 그 시황 이슈에 관련된 뉴스들을 이 섹터나 종목 관련 뉴스보다 좀 더 관심 있게, 주의 깊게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